영구자석의 장단점. 장점. 1. 안정성. 영구자석은 오랜 기간 동안 자기 특성을 유지할 수 있어 응용 분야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. 2. 전원 공급. 자기장을 생성하기 위해 외부 전원이 필요하지 않으므로 지속적인 전원 공급이 어려울 수 있는 용도에 적합합니다. 3. 효율성. 영구자석은 한번 자화되면 추가적인 에너지 입력 없이 강력하고 일관된 자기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4. 소형의 크기. 네오디뮴 자석과 같은 특정 유형의 영구 자석은 비교적 작고 가벼운 패키지에 강력한 자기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5. 다용도. 영구자석은 전자, 자동차, 의료기기 등을 포함한 광범위한 산업 분야에서 응용 분야를 찾아 다양성을 보여줍니다. 단점. 1. 온도에 민감. 일부 유형의 영구자석, 특히 네오디뮴 자석은 높은 온도에서 자성을 잃을 수 있으므로 고온 환경에서의 사용을 제한합니다. 2. 탈자자성을 잃어버림. 특정 조건에서 영구자석은 강한 자기장, 고온 또는 물리적 충격과 같은 외부 요인에 의해 자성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. 3. 비용. 네오디뮴 자석과 같은 고성능 영구자석은 다른 종류에 비해 생산 비용이 높아 제품 전체 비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4. 부식. 일부 유형의 영구자석, 특히 철 성분이 있는 자석은 부식에 취약합니다. 부식성 환경에서는 보호 코팅 또는 대체 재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5. 자기장의 제한. 영구자석의 자기강도는 일반적으로 제조 과정에서 고정되어 있어 전류를 조절하여 자기장을 조절할 수 있는 전자석에 비해 자기장이 제한적입니다.